우편 투표에 대해서 사기라며 강한 불만을 표하고 있습니다. 백악관 분위기는 어떤지 현지 특파원 연결합니다. 서지영 특파원, 선거 당일 밤만 하더라도 승리 선언까지 했었는데 트럼프 대통령 우편 투표 상황에 대해서 아주 격한 발언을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공식 일정을 잡지 않은 채 개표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 미시간과 위스콘신에서 바이든 후보가 역전을 하자 아, 오전부터 지금까지 트윗을 일곱 개 연달아 올렸는데요. 우편 투표는 사기 투표라는 주장을 되풀이하며 강한 불만을 제기했습니다. 우편 투표가 개표되면서 우위가 마법처럼 사라지기 시작했다. 우편 투표 더미가 개표될 때마다 어떻게 득표율에서 압도적이고 파괴력을 가질 수 있는가? 아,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며 격하게 비난했습니다. 아, 그러면서 펜실베이니아, 미시간 등에서 표를 되찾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대선 불복, 소송전 의지를 강하게 피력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당분간 이렇게 불확실한 상황이 이어지면 우려했던 대로 양측 지지자들 간의 충돌도 빚어질 수가 있겠는데요. 현재 백악관 앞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 말씀하신 대로 우려가 현실이 됐습니다. 이 역대 대통령 선거를 보면 대선 당일 아니면 늦어도 다음 날 자정까지는 대부분 승패가 결정이 됐는데요. 아, 이번에는 불확실성이 한동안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 양측 지지자 간 충돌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동시에 제기됐었는데요. 워싱턴 디씨 인근 상가는 합판을 덧대는 공사를 마치고 대부분 영업을 하지 않는 것도 물리적 폭력 사태를 우려했기 때문입니다. 아, 선거 당일 저녁부터 지금까지 이곳 흑인의 목숨도 소중하다 광장에서 분위기를 지켜봤는데 아직까지 백악관 앞 분위기는 차분한 편이고요. 밤사이 시민들은 대체로 평화로운 분위기에서 개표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지금까지 백악관 앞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서지영입니다.
네, 이번에는 대접전 양상을 보이고 있는 이 시각 미국 대선 상황을 김승호 기자가 지역별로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터치스크린 놔주시죠.
예, 이천이십 미국의 선택 터치 스크린입니다. 이 시각 매직 넘버, 백악관으로 가는 선거인단 숫자 이백칠십에 가장 가까운 사람은 누구일까요? 어, 트럼프 대통령이 현재 이백십삼 명이고 바이든 후보가 이백삼십칠 명으로 바이든 후보가 조금 더 앞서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젯밤에도 근소하게 바이든 후보가 앞서고 있던 상황에서 이 추세가 아직까지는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지도에서 하얀색 부분 보이시는지요? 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제 일곱 개 주 정도만 남았습니다. 이곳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가 백악관의 주인을 결정합니다. 역시 북동부의 러스트벨트가 가장 관심이겠죠. 이 세 곳입니다. 아, 한 시간, 한 시간쯤 전에 그중 한 곳인 위스콘신의 주인이 결정이 됐습니다. 조 바이든 후보입니다. 에, 어제만 해도 트럼프 대통령이 낮에는 계속 표율상 앞서고 있던 곳이었는데요. 오후 여섯 시쯤 돼서, 어제 오후 여섯 시쯤 돼서 바이든 후보가 트럼프 후보를 앞서 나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위스콘신 안에서 그 대도시인 밀워키에서 그 역할을 하지 않았나 싶은데, 아, 민주당은 이 농촌보다는 대도시에서 주로 강세를 보이는 게 통상적이기 때문입니다. 씨엔엔에 따르면 이 밀워키 표의 칠십 퍼센트가량을 바이든 후보가 가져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시간은 바이든 후보가 어, 근소하게 앞서 나오, 있는 것으로, 앞서 있는 것으로 나오는 상태입니다. 그리고